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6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서적 곳간 곧 바벨론에서 보물을 쌓아둔 곳에서 조사하게 하였더니 메대도 악메다 궁에서 한 두루마리를 얻으니 거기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전의 고는 60규빗으로 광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전에서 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전 금, 은 기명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안 각기 본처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료 강 서편 아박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전 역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로 하나님의 이 전을 본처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게 하노니 왕의 재산 곧 강 서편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신속히 주어 저희로 지체치 않게 하라. 또 그 수용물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소청대로 영락없이 날마다 주어 저희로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리노니 무릇 누구든지 이 명령을 변개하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어내어 저를 그 위에 매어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인하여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열왕이나 백성이 이 조서를 번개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저희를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 칙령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죠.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방해꾼들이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보고로 파병된 닷드내 총독이 성전 건축을 중단시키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그 역사를 얘기하고 고레스 왕이 돌려보내었고 성전 건축하게 했다, 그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바사에 그런 역사 기록이 분명히 있을 것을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닷드내 총독이 이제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 배경 하에서 다리오 왕이 어떻게 합니까? 조서를 내려서 문서 창고, 곧 바벨론 보물을 쌓아둔 그 보물 전각을 조사하게 합니다. 이방 나라, 그것도 식민지를 다스리는 그 국가의 왕이 식민지 백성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찾을 때 집안을 또 뒤지지 않습니까? 그 문서 하나 찾기 위해서 온 나라를 이제 또 뒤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디서 그 문서를 찾게 됩니까? 메대도 악메다, 메대 지방인 악메다 궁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습니다. 여러분, 바벨론 문서 그 창고가 아니고 어느 지방의 궁에서 발견됐다는 것은 그 문서가 그렇게 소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까지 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 두루마리에 이제 역사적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3절 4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새번역 보시면은 벽은 돌 세 겹에 나무 한 겹씩 쌓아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왕이 어떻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그렇게 말합니까? 견고히 지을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 규모를, 사이즈를 명확하게 규정해 주지요. 60규빗 하면은 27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 규모로 그렇게 성전을 짓게 합니다. 그리고 성전 짓는 비용을 누가 냅니까? 왕실에서 내겠다, 그렇게 말해줍니다. 식민지 백성이 예배하는 성전 짓는 것까지 왕이 부담하는 것, 정말로 보통 일이 아니죠. 대단한 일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에게는 이 성전을 짓느냐 못 짓느냐, 다시 말해서 조서를 발견하느냐 못 발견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죠. 그런 절박한 순간에 그 문서를 찾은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이게 소중합니까? 그러니 반복해서 기록이 정말로 중요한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반드시 바르게 잡는다는 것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또 성전 기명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말씀할 때마다 마치 제가 읽어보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어릴 때 만화 영화 보면은 선한 이 무리가 악한 이 나쁜 놈들을 하나씩 이렇게 이기는 그런 과정에 보면은 아이들이 어떻습니까? 막 박수치죠. 그런 게 계속적으로 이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서 바벨론으로 그렇게 옮겼던 성전의 금은 기명, 그 그릇을 이제 다시금 옮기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어떻게 옮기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었던 그 제자리, 본래 자리에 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것, 상징적 의미가 있지요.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가시나무 노래입니다. 시인과 촌장의 노래인데 이 그룹의 이 가수 하덕규 가수가 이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죠. 제가 코리아타운 어느 교회에서 사역할 때 이분이 신학 공부를 해서 그때 같이 그 교회에서 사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시인과 촌장 노래 중에 풍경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요즘 다시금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간 풍경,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그 풍경이 아름다운 풍경이라는 그 말이겠죠. 포로로 잡혀간 이들이 돌아오고 뺏어갔던 그 그릇들이, 물건들이 돌아오는 것, 그것이 기쁜 일이라는 그 고백입니다. 고레스 왕이 내린 조서를 발견한 다리오 왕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닷드내 총독에게 구체적으로 할 것을 명령합니다. 6절 7절입니다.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새 번역으로 보시면은 건축 공사 지역에 접근하지 않도록 하여라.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고레스 왕이 명령은 두 가지로 명령합니다. 첫째, 총독과 관리들이 어떻게 해요? 공사 지역에 얼씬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동안 누가 방해를 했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총독이 방해를 했잖아요. 그런데 왕이, 권력 가진 왕이 이제 명령합니다. 근처에 가지도 마. 그런데 그 방해를 누가 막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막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을 하십니까? 역사적 기록을 사용하셔서 막습니다. 하나님이 단번에 막을 수 있었죠. 초월적 능력 가지고. 하지만은 역사적 기록을 찾게 하셔서 막습니다. 사람을 또 사용하셔서 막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해요? 어디에 두라고 합니까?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또 같은 말이 반복되잖아요. 원상태로 돌리라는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자리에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곳에 있습니까? 다른 곳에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개역개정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어디에 있는 게 제자리예요? 떨어지는 게 제자리가 아니고 나뭇가지에 붙어있는 게 제자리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어제 고백한 것처럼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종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하나님의 안이겠죠. 하나님의 품 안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제자리여야 합니다. 이렇게 왕이 성전 건축하게 하니까 속도가 붙습니다. 다리오 왕이 또 어떻게 합니까? 한 단계 더 나아가서도 그렇게 지시합니다. 8절 개역개정입니다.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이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다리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할 때 드는 비용을 이제 충당하겠다, 그런 내용이에요. 지불하겠다. 그런데 어떻게 지불하겠다고 합니까? 여기 보면은 개역 개정에 보면은 끊임없이, 개역 한글로는 지치지 않게, 새번역은 어김없이, 그러니까 반드시 지불하라는 강조의 표현이죠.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무엇이 걱정이겠습니까? 왕이, 한 나라 왕이 성전 건축하는 비용을 지불하겠다는데 그것도 지체하지 않게 끊임없이 지불하겠다는데 무슨 방해가 있고 실패가 있겠습니까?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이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번에 말씀을 통해서 계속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요? 하나님께 초점 맞추면은 하나님께서 일하시지요. 다리오 왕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까지도 관여하여서 언급을 합니다. 9절 새번역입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데 필요하다고 하는 것들은 무엇이든지 내주어라. 숫송아지든지 숫양이든지 어린 양이든지 또는 밀이든지 소금이든지 포도주든지 기름이든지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도록 하여라. 다리오 왕이 자기 나라 백성을 다 대하듯이 그렇게 식민지 백성을 대해줍니다. 철저한 어떤 의미에서 배려겠죠. 다리오 왕이 제사에 필요한 물품들을 다 지원해 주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센스 있는 왕이죠. 여기까지는 백성들이 요구하지 않았어요. 성전 건축하는 것만 허락해 달라는 요구였는데 물품까지 다 대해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보통 대화를 할 때 누가 이 대화를, 의사소통이 좋습니까? 그 의미를 잘 파악하는 사람이 대화하기가 쉽지요. 어떤 말을 했는데 문자 그대로만 파악하는 사람은 그 다음에 대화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말을 하면은 그 맥락도 알고 행간도 아는 사람은 파악하기가 쉬우니까 대화가 잘 됩니다. 이해력이 중요하죠. 이해력이. 책을 많이 읽어도 읽어야 하겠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 중에 그런 은사가 있습니다. 눈치라는 은사가 있어요. 눈치 들어보셨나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담에 뭐같이 얘기해도 뭐같이 알아듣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고레스 왕이 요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알아서 그렇게 또 제공을 하지 않습니까? 다리오 왕은 그렇게 유다 민족들을 지원하면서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속내일 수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 자기 것도 좀 챙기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요구를 합니다. 기도해달라. 10절 말씀입니다. 저희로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여기 왕과 왕자들은 누구예요? 자기 자신과 그 아들들이겠죠. 다리오 왕은 하나님을 믿던 것은 아니지만은 그 하나님을 통해서 자기 왕국도 평안하기를 그렇게 소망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 다신교적 모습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봤다시피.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하나님 믿지 않는 그 백성들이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에서 평안을 구하는 것, 그건 한편으로는 좋은 뜻 아니겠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좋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식으로 다른 신들에게 구하면 그거는 나쁜 것이겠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리오 왕은 이제 마지막으로 그 내린 칙령을 누구든지 변조하지 않게 그렇게 명령합니다. 11절 말씀, 12절 말씀인데 먼저 11절입니다. 새번역입니다. 나는 또 다음과 같이 지시한다. 내가 내린 이 칙령을 고치는 자는 그의 집에서 들보를 뽑아서 내다 세우고 거기에 그를 매달아라. 그 집은 이에 대한 벌로 거름더미를 만들어라. 칙령을 어긴 자는 어마어마한 그런 벌을 받게 된다는 말이에요. 집 들보를 뽑아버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들보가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그죠? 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들보예요. 제가 이래봬도 동자가 대들보 동자입니다. 예, 놀라운 동자 아닙니까? <laughs> 그 들보를 뽑아버린다는 그 얘기예요. 집이 무너지겠다 하겠다. 뽑은 들보에 매달리게 한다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어떻습니까? 교수형에 처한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 집도 거름더미로 만들겠다, 폐가망신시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리오 왕이 어떻게 합니까? 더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12절 새번역입니다. 어떤 왕이나 어떤 민족이 나의 칙령을 거역하여 이것을 고치거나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면 거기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이것은 나 다리우스의 명령이니 경들은 지체 없이 실시하여라. 명령 어길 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없애버린다고 그렇게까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11절 말씀은 어겼을 때 왕이 내리는 벌이고 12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리는 벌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길 수가 없는 것이죠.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기록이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성전을 짓게 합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일반 은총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성전 공사가 중단될 뻔했는데 고레스 왕의 그 칙령을 발견해서 다시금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반전이죠. 무엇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공신력 있는 그 문서 하나, 그 하나 있으니까 역사가 바뀌는 거예요. 성전을 못 짓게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성전을 이제 가속도를 붙여서 짓게 됩니다. 공신력 있는 문서 하나가 그렇게 중요하지요. 저는 피아노를 못 치지만 한 곡은 완벽하게 칩니다. 존 케이지가 만든 4분 33초. 여러분 그 곡 아십니까? 4분 33초. 이 곡은 피아니스트가 이제 올라가서 피아노 뚜껑을 열고 앉았다가 4분 30초가 지나면은 내려오는 게 곡이에요. 피아노를 건반을 두들기지 않습니다. 저도 완벽하게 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완벽하게 <laughs> 할 수 있죠. 그런데 누군가 그렇게 말하셨잖아요. 그게 무슨 곡이냐? 그런데 피아노 칠 수 있는 피아니스트가 그렇게 만든 곡이니까 공신력이 있지요. 제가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거 오케스트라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악장 가지고 막 지휘자가 이 곡이 안 나와요. 그런데 막 표정 짓고 4분 30초 동안 그렇게 하는 그게 여러분 곡이에요. 그런데 저처럼 피아노 못 치는 사람이 이게 곡이다 하면은 안 먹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공신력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일을 할 때 세상이 우리 말을 신뢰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께 주시는 공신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말이여라면은 우리의 말이여라고 한다면은 세상이 어떻게 해요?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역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비록 세상이 세계를 이끌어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공사를 방해하는 이들이 있었지만 성전을 건축하라는 조서를 발견하게 하셔서 성전공사를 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역사가 오늘날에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역사를 바로잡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